고등학교 일 학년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동아리를 골라야 했습니다. 저는 미술을 좋아해서 미술 동아리를 바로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미술 동아리 신청서 받는 줄에 섰는데 제 바로 뒤에 너무너무 잘생긴 훈남이 있더라고요. 저는 순간 넋이 나간 채로 우와 라는 말이 저도 모르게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짝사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미술 동아리 첫 수업날, 역시 잘생긴 짝남이 있었습니다. 전 실실 웃으며 그림에 집중을 못하고 수업 내내 짝남만 지켜보았습니다. 근데 역시나 짝남은 인기가 많았습니다. 동아리실 앞에서 여자애가 짝남에게 고백하고 차이는 모습도 봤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저도 고백하면 차일까봐 섣불리 말을 못 걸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혼자 하는 짝사랑을 끝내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짝남에게 가상 고백 편지를 쓰고 잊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부터 좋아했다. 내 고백을 받아줄래? 등등 지금까지 하고 싶은 말들을 쓰고 제 방 책장에 봉인시켰습니다. 그 후 시간이 지나고 짝사랑했던 것도 잊은 채 동아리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동아리 조별과제에서 그 짝남이랑 조가 된 겁니다. 그렇게 짝남과 함께 숙제를 하러 저희 집으로 갔습니다. 짝남에게 잠깐 책장에 공책 아무거나 빼서 과제할 거 하고 있으라 했습니다. 그 사이 저는 간식을 챙기러 갔죠. 간식을 들고 들어가는데 짝남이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채 공책을 보고 있더라고요. 뭐지 싶어서 봤는데 바로 제가 짝남에게 가상 고백 편지를 써놓은 그 공책이었습니다. 너무 창피하고 민망해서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다 저는 어차피 읽었겠다. 그냥 못했던 고백이나 해보고 끝내자 싶어서 이야기했습니다.
나, 나 너 좋아했어서 내가 너 좋아해도 될까?
그렇게 정적이 십 초 정도 흐르고 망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음, 어... <laughs> 우리 빨리 숙제하자. 뭐부터 하면 되려나?
이 분위기에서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 말을 꺼낸 순간
좋아.
어? 뭐라고?
나도 너 좋다고. 나도 너 좋아했다고.
씩 웃으면서 말하는데 심장이 두근거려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전교에서 다 아는 꽁냥 커플이 되어 알콩달콩 연애를 이어가고 있답니다.
대학생이던 제가 방학 때 시작한 알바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영화관 알바! 알바 첫날, 저는 긴장돼서 말없이 얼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선배가 먼저 다가와서
안녕. 오늘부터 시작이지? 잘해보자.
다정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다니면서 꼼꼼하게 업무에 대해서 알려주셨죠. 한 번은 상영관에서 표 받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손님 한 분이 어린이로 표를 끊어오셨습니다.
저 이거 제가 체크해드릴 테니 매표소에서 성인으로 다시 끊어주시겠어요?
엥? 엥, 난 그런 거 몰라. 에이, 잘못 뽑을 수도 있지.
손님, 그러시면 입장이 안 되는데.
뭐? 뭐라는 거야? 빨리 들어가야 되니까 비켜!
제가 어쩔 줄 몰라 난처해하자 선배가 멀리서 뛰어왔습니다.
손님, 제가 직접 알려드릴게요. 이리로 오시죠.
그리곤 그 손님을 데리고 가서 직접 해결해 주셨죠. 입장 마감하고 잠시 앉았는데 선배가 따뜻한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놀랬지? 자, 이거 마시고 있어. 내가 잠시 봐줄게.
선배 덕에 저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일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웃으면서 일을 도와주는 자상한 모습에 전 조금씩 선배에게 끌렸습니다.
손님, 여기 카라멜 팝콘. 아, 뜨거!
아, 뭐예요? 지금 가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금방 다시 담아드릴게요.
매점에서 제가 뜨거운 팝콘을 흘리자
여기 새 카라멜 팝콘 드리겠습니다.
선배가 금세 새 걸로 담아주었습니다.
익명아, 괜찮아? 어서 안에 들어가서 약 바르고 와. 내가 대신하고 있을게.
선배의 그런 모습에 아픈 걸 잊을 정도로 제 심장은 두근댔습니다. 그렇게 일하는 동안 챙겨준 선배에게 전 결국 고백했습니다.
선배, 우리 밖에서도 만날래요?
선배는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제 손을 조심스럽게 잡아주었습니다. 제 남친을 만들어준 영화관 알바 최고! 저랑 남자친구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친구로 지냈어요. 그러다 졸업하는 날 남자친구의 고백으로 사귀게 되었죠. 사귀게 돼서 모든 게 좋았지만 친구일 때와는 다르게 부끄러웠어요. 눈을 마주칠 때마다 심장이 뛰곤 했거든요. 그래도 용기 내서 말했어요.
나 너희 집에 놀러 가도 돼?
어? 아, 오늘은 안 되고 내일 와.
다음 날, 전 남자친구 집으로 가서 같이 소파에 앉아 영화를 보게 되었어요. 처음엔 집중해서 보다가 영화가 지루했는지 남자친구가 꾸벅꾸벅 졸더라고요. 고개를 흔들며 졸고 있는 모습이 안쓰러워 제 무릎에 남자친구를 눕혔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의 머리를 쓰다듬어주면서 얼굴을 관찰했습니다. 이마부터 턱까지 찬찬히 살펴보는데 피부도 깨끗하고 입술이 분홍빛에 반짝반짝하는 게 너무 예뻤습니다. 저도 모르게
우와, 입술에 뽀뽀하고 싶다.
하고 아주 작게 중얼거렸는데 그 순간 남자친구가 눈을 번쩍 떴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소리를 꽥 지르고 남자친구를 밀쳤습니다. 그리곤 도망치다 붙잡혔는데 너무 민망해서 눈을 못 마주쳤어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제 양손에 깍지를 끼고 몸을 제 앞으로 기대왔습니다.
뽀뽀하고 싶었어?
제가 대답도 못하고 끙끙대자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곤 천천히 제 입술에 뽀뽀를 해주었죠. 심장이 터질 것처럼 빨리 뛰고 제 얼굴이 새빨개졌는데 남자친구가
뽀뽀만 가지곤 부족하겠는데?
하더니 깍지 낀 손을 풀고 제 얼굴을 양손으로 잡았습니다. 전 눈을 감았고 남자친구의 입술이 제 입술에 닿았습니다. 남자친구의 머리칼에서 나는 좋은 향기, 그리고 너무 부드러운 입술에 온몸이 사르르 녹는 기분이 들었어요. 키스가 끝나고 서로 새빨개져서 하루 종일 아무 말도 못하고 손만 꽉 잡고 있었답니다. 그렇게 그날 헤어지고 내일 또 만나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얼굴을 못 보겠어요. 오히려 전보다 더 어색해진 것 같아서 민망하네요. 저에겐 백 일 갓 넘게 사귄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제 남자친구는 무뚝뚝하지만 대형견처럼 저에겐 한없이 다정하고 배려가 넘칩니다.
여긴 차들 지나다니잖아. 이쪽으로 와. 무슨 일 있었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문제는 저희가 사귄 지 오십 일이 넘어갈 쯤 첫 뽀뽀를 하고 난 후부터였습니다. 첫 뽀뽀를 하고 난 뒤부터 남자친구는 시도 때도 없이 뽀뽀를 하려고 합니다. 길을 걷다가도 갑자기 입술을 쭉 내밀고
뽀뽀.
하며 뽀뽀하고 횡단보도 신호등 기다릴 때도 뽀뽀로 제 얼굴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시선도 있고 조금만 장소를 가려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남자친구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여기 내 안쪽에 서봐. 뽀뽀.
엘리베이터에서도 절 구석에 세우고 사람들이 있든 없든 뽀뽀를 하려 합니다. 카페를 가도 옆자리에 앉아 계속 틈만 나면 뽀뽀를 시도합니다. 그래서 사실 남자친구에게
자기야, 공공장소에선 사람들이 많으니까 뽀뽀하는 거 조심하면 안 될까?
하고 말을 꺼냈는데 남친이 바로 시무룩해지며
알았어, 조심할게. 너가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워서 미치겠어.
하는데 다시 이야기를 꺼내기가 그랬습니다. 마치 뽀뽀 귀신 붙은 것처럼 뽀뽀를 해대는 남자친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해줄 거징?